네, 이번 자료는 구 번 자료가 되겠습니다. 팔 번은 소송을 당한 경우였는데 구 번 자료는 소송을 하려고 하는 입장이 되겠습니다. 즉 원고와 피고의 차이가 되겠네요. 자, 원고 입장에서는 뭐 달리 해석될 게 있느냐? 뭐 특별히 다를 이유는 없습니다. 일간을 주체로 삼고 관찰하면은 되겠고, 결과는 원고든 피고든 점괘에서 나타나는 대로 읽으면 되겠습니다. 자, 이 사주를 본인의 사주 임진생이군요. 나이도 좀 들었습니다. 소송을 하려고 하는데 결과가 어떻게 될까? 미리 알아보는 거 중요하죠. 돈이 많이 들고 자칫하면은 또 어, 관계가 아주 나빠질 수도 있기 때문에 미리 좀 알아볼 마음은 충분히 이해가 된다고 하겠습니다. 사주를 보면 소송을 하게 생겼느냐 하는 걸 알 수 있겠네요. 천간은 어떻습니까? 천간은 전부 다 재입니다. 지지는 전부 다 비겁입니다. <laughs> 참 묘하네요. 이렇게 되면 항상 돈 문제로, 무계합 아닙니까? 무계합. 돈에 관한 한 손해보기 싫다, 이런 마음이 가득하겠네요. 그리고 비, 재성과 비겁밖에 없는 사주는 항상 돈에 대해서만 관심이 갈, 갈 수밖에 없습니다. 관살이 없다 보니 뭐 남의 입장 고려할 겨를도 없습니다. 식, 식상이 보이지 않는 것은 스스로 어떻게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을 찾기도 어렵겠습니다. 팔자를 보아하니 합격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왠지 좀 격이 좀 떨어져 보인다. 관살도 식상도 없는 사주, 재밖에 없는 사주는 항상 돈, 돈, 돈 한다. 이렇게 말할 수도 있겠습니다. 돈에 대해서 관심을 많이 갖게 되겠구나. 돈만 쥐고 있으면 살 줄로 알겠구나. 양쪽에 확 틀커지고 있는 그런 모습. 예, 아마 어렵지 않게 읽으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이런 사람은 어, 자기가 손해보는 일은 절대 안 할 뿐더러 손해보게 생겼으면은 법에 고소를 해서라도 좋은 결과, 즉 손해 안 보는 방법을 찾을 것은 당연하다고 하겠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소송을 하게 됐을 때 돈이 많이 들 수 있습니다. 더구나 돈 문제라면 민사겠죠. 아, 시간이 많이 걸립니다. 그러다 보니까 아, 이거 억울하기는 한데 과연 이게 결과가 잘 될 것인가 하는 궁금증은 짐작이 되고도 남네요. 자, 그래서 얻어진 점괘가 되겠습니다. 살펴보셔서 책을 보셔서 대략 짐작은 어, 이해하고 계실 것 같습니다만은 일간이 무토, 본인이죠. 예, 본인이다. 여기 상대가 보입니다. 오. 상대가 보일 때는 이걸 상대로 놓고 관찰하면 됩니다. 아주 쉬워지는 겁니다. 어, 팔 번 자료처럼 상대가 보이지 않을 때에는 전반적으로 살펴서 판단하면 되고, 상대가 보일 때에는 그 상대를 놓고 관찰하면 됩니다. 이때는 간지 독립법, 간지를 독립적으로, 독자는 복잡하니까 한글로 씁니다. 이해만 하면 되죠. 간지 독립법을 적용하면 됩니다. 독립법이란 무엇인가? 무가 진을 본 경우와 무가 자를 본 경우를 놓고 생각하면 되죠. 어, 상대가 내 돈을 가지고 있네요. 이 돈은 이 무토의 돈입니다. 빌려준 지가 혹은 빌려줬다면 빌려준 지가 오래됐겠네요. 연, 한참 전, 월, 얼마 전, 예, 얼마 후, 한참 후, 이렇게 시간적으로 연월일시분을 봤을 때 예, 어, 한참 됐군요. 이 문제에 대해서는. 근데 상대방이 줄 마음이 없네요. 딱 쥐고 앉아있네요. 깔고 앉아있네요. 아예 방석 밑에 집어넣어 놓고. 이 사람은 그거를 받아야 되겠습니다. 그냥 안 주니까 법에 호소를 합니다. 법에 호소하면 법이 받아줄 수 있을 것이냐. 자, 우선 역량을 보죠. 이때는 삼각관계를 볼 필요 없습니다. 독립적으로 각자 역량을 보면 됩니다. 무자, 무력하죠. 무자는 무력하다. 어, 무지는 득력, 득지죠. 어, 힘이 있네요. 그래서 어, 일단 유리하다. 당연히 유리하죠. 내가 받아야 될 돈인데 소송하면 보나마나 이길 수 있습니다. 그런데 과연 받을 수 있느냐 하는 점이 이제 이 사람이 알고자 하는 내용이 되겠습니다. 받을 수가 있겠습니까? 하면 옆에 여기 중간에 딱 가로막고 있는 것이 뭡니까? 정관입니다. 이것이 바로 법원이 되겠습니다. 이렇게 만들려고 해도 만들기 어렵습니다. 법원. 법원에서 제대로 뿌리를 가지고 공정한 판단을 하겠습니다. 냉정히 판단을 하겠습니다. 그래서 두 사람을 놓고 판단을 하는데 이 사람은 아무도 도와줄 수가 없어. 이 소송에 대해서. 어, 흔히 그러죠. 같은 사람끼리 싸운다고. 그림 보니까 비슷하네요. 네. 그런데 여기서는 지금 화가 위아래에서 후원해주고 있습니다. 누군가가 도와줄 수 있다는 거죠. 이 도와주는 자가 뭐 주변 사람도 좋고 선배도 좋고 또는 조상님도 좋습니다. 여하튼 누군가가 도와줄 수 있습니다. 즉 이 싸움에서 월등히 유리하겠구나. 그래서 할만하다. 결과적으로 이 게임은 유리할 뿐더러 공정한 판단에 의해서 상당히 내가 원하는 바를 이룰 수 있겠다. 여기 있는 이 돈이 이 사람이 찾아가야 될 돈이 아니겠느냐. 이렇게 생각해 봅니다. 결과적으로 돈이 있네요. 역량을 요번에 이렇게 보죠. 이렇게 역량을 보면 어떻습니까? 오, 가능하네요. 역량이 상당합니다. 여기는 역량 어떻게 보죠? 이렇게 봐야 되겠죠? 아, 상당히 약합니다. 이런 그림, 아, 일리가 있습니다. 해서 결과적으로는 어, 이 자수가 하고 있는 역할은 열이 합의되어서 이 인연은 이제 끝났으니까 합의되어서 찾아올 수 있는 인연이 가능하다. 그렇게 되면은 이 소송은 유리할 뿐더러 일단 승소하게 되면 소송 비용까지도 청구할 수가 있죠. 그렇기 때문에 어, 해도 되겠다 하는 말을 하겠습니다. 다시 이 사주의 주인공의 어, 무자년 신수를 한번 봐주면 보안이 신왕제왕이라고 말하면 되겠죠. 네, 신왕제왕입니다. 신왕제왕이면 무자년에 싸워서 여기서 또 싸웁니다. 자, 보십시오. 무진일주가 무진일에 <laughs> 점점을 치러봤어요. 참 묘하죠? 근데 싸워서 내가 뺏을 수 있다. 무자년이니까. 그래서 해볼 만하네. 신수로 봐도 같은 해석을 내릴 수가 있고 점괘만 봐도 같은 해석을 내릴 수가 있다면 몇 가지 삼 단 논법에 의해서 대입해 보니 이 사람에게는 이 결과는 왠지 눈에 보이는 것 같은 선명한 예측을 할 수 있지 않겠느냐, 이런 해석이 가능하겠습니다. 그 후로 연락은 되지 않아서 어떻게 됐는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어, 적어도 이러한 조짐이 딱 드러났을 때 제대로 점기가 동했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점기가 동했다는 이야기는 결과도 당연히 맞겠죠. 어, 이 하나의 예만 보고 판단하는 것이 아니고 이미 뭐 참 수십, 수백 건의 자료를 통해서 확인해 본 결과 이 정도 점기면 결과는 막 장담해도 되겠다. <laughs> 이렇게 하는 또 경, 경험상의 데이터가 있습니다. 어, 소송 어렵지 않습니다. 아, <laughs> 어렵지 않은 게 아니고 판단하는데 어, 해결책이 있습니다. 사주만 봐가지고 소송이 유리할지 불리할지 여기에 대해서 판단하기는 참 어렵습니다. 쉽지 않죠. 어, 운만 보고도 판단하기 어렵습니다. 그런데 오주괘를 이용해 가지고 해석을 해가지고 결과를 추론하는 것은 오히려 쉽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자료를 바탕으로 삼아 가지고 실제로 질문을 받았을 때, 아니면 뭐 직접 이런 일이 생기지 말라는 <laughs> 법은 없으니까요. 생겼을 때 점기가 동한, 동한 그 오주괘를 가지고 대입해서 결과를 예측해보고 거기에 따라서 화해를 할지 합의를 볼지 아니면 끝까지 밀고 나갈지 여기에 대한 어떤 기준을 세워도 좋으리라고 봅니다. 큰 것 한 건 잘 한다면 상당한 금전적으로 손실 방지 또는 이득이 돌아올 수도 있지 않겠습니까? 돈을 많이 버는 것도 중요하지만 버는 돈을 관리하는 것도 그에 못지않게 중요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분쟁이 일어났을 때 점괘는 어떻게 답을 해주고 있는지 살펴볼 수 있는 좋은 자료라고 하겠습니다. 여기까지입니다.